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깨끗한 피부 관리, 피부 표현, 이너뷰티에 잘 활용하고 있는 제품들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특별한 시술을 받지도 못하는 약한 피부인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너무 큰 변화를 느끼고 있어요. 조금 빠르면 삼십 대 중반, 그래도 늦으면 사십 대 초반에 급격한 노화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걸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브랜드에서 보내주시는 정말 좋은 화장품들 많이 사용해보고 뷰티 디바이스도 사용 안 해본 게 없으니까 이건 진짜 추천해야 된다, 다 같이 써야 한다고 생각하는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모두 올리브영에서 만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좀 더 나은 케어를 하고 싶고 신경 안 쓰던 부분도 이제는 케어를 시작해야 할 때 어떤 걸 사용해보면 좋을까 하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클렌징 제품이에요. 에스테틱이나 피부과 가면 클렌징 밀크만 있는 거 보셨죠? 오일로 클렌징을 오래 해왔는데 더 자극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이 제품만 사용하고 있어요. 마녀공장은 클렌징 맛집이잖아요. 새롭게 출시된 퓨어 소이빈 클렌징 밀크는 순하지만 메이크업 세정력도 좋아서 이거 하나로 클렌징을 끝낼 때가 많아요. 파데나 립, 아이라이너 모두 잘 지워져서 포인트 리무버 단계가 줄어드니까 확실히 피부 자극 걱정도 줄어듭니다. 마녀공장 퓨어 소이빈 클렌징 밀크는 지리산 백 퍼센트 야생 돌콩을 활용한 마녀공장만의 클렌징 레시피를 담은 두유 클렌저예요. 곱게 갈은 돌콩 가루를 백이십 시간 동안 숙성 발효한 소이밀크를 함유해서 더 부드럽고 순한 두유 클렌징을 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 정말 꼼꼼하게 발라주는데 항상 클렌징이 걱정되고 세안을 해도 잘 닦여진 건지 걱정될 때는 꼭 이렇게 제품에 자외선 차단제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 세정되는지 확인해주세요. 메이크업 잘 먹어야 하는 날 아침에도 각질 정돈한다고 스크럽을 하면 피부에 자극이 가니까 마녀공장 클렌징 밀크로 모공 속 노폐물까지 촉촉하게 클렌징 해주고 결 정돈하는 클렌징 패드만 잘 사용해주면 훨씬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에 리필 증정되니까 좀 더 부담 없이 선택해보세요. 피부 자극이 덜어져야 장벽이 건강하고 피부 장벽이 건강해야 탄력 보습도 지킬 수 있는 거 아시죠? 두유 클렌징 밀크로 순하고 촉촉하게 케어해보세요. 다음은 브이코스메틱의 헤어 앰플입니다. 브이코스메틱 리들샷처럼 따꼼따꼼하고 두피에 산뜻하게 흡수되어서 제대로 케어한 느낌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최근에 헤어샵 실수로 삼 개월째 톤업을 해주고 있는데 이 두피도 스트레스를 받았나 봐요. 왜 얼굴이 너무 건조하면 유분이 생겨서 수부지가 되는 것처럼 두피도 건성이었는데 정수리만 떡이 지더라고요. 두피도 얼굴 피부처럼 깨끗하고 자극 없이 딥 클렌징 해주고 영양을 꼼꼼하게 채워줘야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매일 샴푸 후에 리들샷 헤어 부스팅 앰플을 두피에 펌핑해주고 두드려 흡수시켜줍니다. 리들샷 원리 기반의 시카 리들이 유효성분의 흡수율 개선 및 턴오버 촉진에 도움을 주고 카페인과 이지에프 펩타이드를 함유해 자극받은 두피와 모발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구월 올영 세일 기간 동안 전 매장에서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여서 가지고 다니면서 하루에 한두 번 꾸준히 사용해주니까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더툴랩 브러쉬를 이렇게 다 사용하고 있는데 색조 메이크업은 잘 안 해서 전부 베이스 브러쉬예요. 피부라도 좋아 보이는 척은 해야 사람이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툴 장인 더툴랩이 만든 브러쉬는 믿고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 브러쉬 최근에 한 번쯤은 보셨죠? 어떻게 이런 모양으로 깎았는지 너무 매끄럽고 톡톡 찍어서 초보자도 양 조절 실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예요. 피부 관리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베이스가 잘못 발라지면 피부가 안 좋아 보이는데 더툴랩 브러쉬로 펴바르면 밀착력이 달라서 베이스를 따로 한 것처럼 매끈하게 표현됩니다. 더툴랩에서 출시한 스킨핏 쿠션은 퍼프 대신 이 쿠션 전용 브러쉬를 사용하면 좀 더 깨끗한 표현이 가능해요. 브러쉬에 쿠션을 고르게 묻혀서 도장 찍듯 톡톡 터치하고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발라줍니다. 브러쉬 커브가 얼굴 굴곡에 밀착되어서 꼼꼼하게 발리고 미세모가 모공 사이를 커버해 전체적으로 매끈한 느낌이 들어요. 말랑말랑하고 깔끔한 실리콘 케이스에 들어있어서 쿠션이랑 같이 가지고 다니기 좋아요. 올영 단독 기획 세트에는 이렇게 미니 쿠션이 함께 들어있고 할인 기간에 괜찮은 가격에 피부 표현에 진심인 더툴랩이 만든 쿠션은 어떤가 체험해보세요. 이렇게 피부 표현을 잘 하고도 머리카락 붙을까봐 파우더 두르고 유분 올라오는 거 꾹꾹 눌러주다 보면 예쁜 광이 다 죽는데 고급스러워 보이는 윤광 표현을 도와주는 힌스 레디언스 밤이에요. 색감 없는 클리어를 사, 오 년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힌스가 등장하면서 가장 유명했던 제품이 이 레디언스 밤 같은데 샤넬 글로우 스틱에서 힌스로 갈아탄 게 저예요. 파데프리 했을 때는 쓱쓱 문질러 바르고 메이크업 했을 때는 손가락으로 녹여서 얼굴에 발라줍니다. 저처럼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하거나 펄 들어있는 하이라이터가 안 어울릴 때 힌스 레디언스 밤 사용해보세요. 다음은 뷰티 디바이스인데요.
피부에 노화가 오기 시작하면 영양 수분이 다 빠져나가나 봐요. 탄력이 확 줄어드는 게 느껴지니까 너무 걱정돼서 선택한 제품이에요. 쿼드세라는 정말 구매 고민 많이 했고 구매하고 나서도 이거 좋은 거 맞나 했어요. 가격이 좀 있는 거 구매했으니까 그냥 꾸준히 아침 저녁 사용해보자 했고 꾸준히 사용하니까 피부를 만졌을 때 부드러워지는 건 확실히 느끼고 있어요. 저도 사실은 피부과에서 레이저로 쫙쫙 올려붙이는 시술 해보고 싶은데 이 피부 안에 있다는 근막을 이렇게 올려붙이는 걸 반복하면 내가 육십 대가 되었을 때 피부가 얼굴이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고 일단은 피부가 너무 약해서 주사 종류나 엘디엠 케어를 활용해왔어요. 그런데 엘디엠 home care device가 나왔네. 쿼드세라는 에센스랑 사용하는 것보다 이 전용 젤 사용해서 십 분 이상 케어하는 게 가장 좋았어요. 초음파 디바이스인데 깊숙하게 전달이 안 되면 아무 효과가 없을 텐데 성분이랑 제형이 다 다른 화장품들의 전도율을 알 수가 없고 에센스랑 사용하니까 사용 느낌이 달라서 전용 젤로 케어합니다. 피부과나 에스테틱의 엘디엠 케어랑 똑같을 수는 없지만 이 정도 효과라면 디바이스 고를 때 고민해볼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여성 청결제 소개해드릴 건데요. 좋은 제품들 많이 사용해봤지만 이 오브먼트는 좀 더 근본적인 여성 건강 케어에 집중한 제품이란 생각이 많이 들어서 소개하고 싶었어요. 질 건강 유산균도 챙기고 계실 텐데 의사 선생님들도 먹는 유산균도 좋지만 뿌리거나 직접 바를 수 있는 제품이 더 효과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오브먼트의 세 가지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유산균이 적용되어 있어서인지 고민 해결이 좀 되고 향료 없이 소취 향균 진정 케어에 좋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여성 건강 관련된 제품은 소개해드리기가 좀 그래요. 병원을 안 가고 해결해보고 싶은 우리 마음이 다 똑같아서 최대한 안전 테스트를 많이 통과하고 검증받은 제품을 사용해보기로 해요. 다음은 이너뷰티 제품인데 셀트리온 이너랩의 비주글로우 피디알엔 글루타치온입니다. 이렇게 파우더로 되어 있어요. 콜라겐 먹어도 소용없다 그러고 글루타치온도 입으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떨어진다 그러고 왜 먹는 걸까요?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느끼면 꾸준히는 먹어봅니다. 글루타치온 필름 형태로 처음 나왔을 때 먹어보고 콜라겐도 젤리나 액상 타입으로 따로 섭취해왔었는데 더 간편했으면 좋겠고 비용 부담이 없어서 장기적으로 맛있게 먹었으면 해서 이너랩으로 골랐어요. 이십 대부터는 콜라겐 글루타치온이 확연히 떨어지고 삼십 대 중반부터는 거울 보면 매일 노화가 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서 일찍부터 이너뷰티 제품을 챙겼으면 좋겠어요. 이 이너랩 리즈글로우는 저분자 피씨 콜라겐, 리포좀 글루타치온, 비타민씨, 히알루론산, 엘라스틴이 함유되어 있고 자두 사탕 맛인데 아침에 다른 영양제 다 먹은 후에 이거 한 포 마지막에 털어넣으면 기분 전환이 싹 되어서 좋아요. 피부 클렌징부터 두피 케어, 피부 표현, 뷰티 디바이스, 이너뷰티 제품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만족하고 사용하고 섭취하고 있는 제품들인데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으로 제품을 고르신다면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제품이든 꾸준히 사용해봐야 좋은 건지 효과가 있는 건지 알 수 있고 나에게 잘 맞는 제품을 찾을 때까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더보기에 제품 링크 있으니까 먼저 둘러보시고 장바구니에 넣어놓았다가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할인가에 데려오세요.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이너뷰티 제품도 선택해서 꾸준히 먹어보고 보습이 부족하면 물도 많이 마셔보고 몸에 탄력이 떨어지면 바디크림 바르고 스트레칭도 하면서 더 나아지게 노력하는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또 좋은 제품 모아서 소개해드릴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